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배씨입니다. 아, 오늘 매매 잘들 하셨나요? 오늘 장 한번 볼까요? 거래대금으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오조 터졌네요. 두 종목이요. 엘지전자까지 하면 한 육조 터졌네요. 그러면은 코스피가 오늘 어 십이조 터졌는데요. 반 이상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전자네요. 그러면 하이닉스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재미없었겠는데요. 그죠? 하이닉스 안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재미없었겠어요. 하이닉스를 직전 동영상에서도 하이닉스를 해야 된다고 제가 공개적으로 종목을 거론했었죠. 하이닉스를 하는 겁니다. 하이닉스를. 음, 돈이 열로 다 몰렸잖아요. 물고기가 이쪽서 바글바글해요. 음, 삼성전자는 너무 변동성이 하이닉스가 낮죠. SK 하이닉스가. 음, 어제 사, 오 퍼센트인가 빠졌을 때 들어가는 거거든요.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어쨌든 요즘 장에서는 하이닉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저기 한번 볼까요? 코스피 차트 계속 가는 거라 그랬죠. 이 후행 스팬, 후행 스팬이 이 주가에 닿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계속 가는 거예요. 막 사는 거예요. 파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번에 얘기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가잖아요. 이만치 가듯이 계속 진행형입니다. 계속 가는 겁니다. 이거는 하이닉스. 자, 보자고요. 직전 동영상에서 어떻게 했어요? 직전 양봉의 전, 전 저점이 안 깨지면 계속 가는 거라 그랬죠? 계속 가는 겁니다. 파는 게 아닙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이 양봉의 직전봉의 양봉을 안 깼잖아요. 그죠? 요것도 안 깼죠. 저점을. 이게 이걸 안 깼잖아요.
고고요. 이게 이 저점을 안 깼고요. 고고요. 이게 이 저점을 안 깼고요. 계속 가는 거고요. 이게 이걸 안 깼고요. 가는 거고요. 음봉은 제외예요. 어. 아니죠. 음봉도 이걸 안 깼잖아요. 그죠? 고고요. 이것도 이거는 이걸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직전 양봉의 전저점이에요. 이 거리가 상당히 멀죠. 통과죠. 또 이게 이걸 안 깼죠. 이 양봉이 이걸 깨야 되는 건데 안 깼죠. 이게 이거 전저점을 안 깼죠. 어제도 안 깼죠. 오늘도 이게 양봉의 전저점을 안 깼죠. 음봉이든 양봉이든 이 앞전 양봉의 전저점을 안 깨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하는 강한 종목은요, 이 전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올라가요. 음, 여기를 안 깼잖아요. 이게 여기를 안 깼죠. 요게 여기를 안 깼죠. 이게 여기 저점을 안 깼죠. 요게 여기 저점을 안 깼죠. 이게 여기 저점을 안 깼죠. 이게 여기 저점을 안 깼죠. 어, 그죠? 이게 여기 저점을 또 안 깼죠. 이게 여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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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깼죠. 계속 가는 겁니다. 이거는 파는 게 아니라고요. 또 여기 황금밭이잖아요. 황금밭. 하이닉스는 파는 게 아닙니다. 계속 가는 겁니다. 언제 파느냐면요, 이게 디엠아이가 이렇게 해서 십오 위로 올랐을 때 있어요. 여기 올라왔죠? 십 침체에서 이렇게 벗어날 때 던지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벗어났잖아요. 음, 그러면은 여기서 벗어날 때 보이잖아요. 여기서 던지면 돼요. 거의 꼭지예요. 음, 그런 겁니다. 또 파는 거는요, 이, 이거로도 볼 수 있잖아요. 이게 알에스아이가 매도 전문 지표인데, 과열 이탈할 때 던지는 거거든요. 과열 이탈할 때요. 과열 이탈할 때요. 음, 과열 이탈기 눈에 보이죠? 여기 과열 이탈. 음, 자, 보세요. 여기 황금밭에서 이탈할 때 던지고요. 이탈할 때 던져주고요. 여기 이탈했죠? 던지고요. 여기 이탈할 때 던지고요. 어, 여기도 또 이탈했네요. 그러면 여기 또 던지고요. 지금 이탈하려고 마음 먹었다가 다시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살 때는 이 알에스아이가 이 오십, 오십 넘어갈 때 사는 겁니다.
아, 오십 진입할 때요. 이렇게 알에스아이가 여기서 진입하죠. 오십. 어디 진입합니까? 여기 오십 돌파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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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십 선 아니에요. 여기가 여기가 오십 선이잖아요. 오십 돌파할 때 사는 거예요. 이 알에스 하나 가지고도 오십, 알에스선이 오십 돌파할 때 사는 거고요. 알에스선이 오십 돌파할 때 사는 거고요. 알에스선이 오십 돌파할 때 사는 거예요. 돌파할 때만 사는 거예요. 여기도 돌파했죠. 돌파할 때만요. 돌파했죠. 밑에 있을 때는 사는 거 아니에요. 기다려야 돼요. 이런 데서는 기다려야 돼요. 여기도 돌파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사죠. 여기 돌파했죠. 여기 사죠. 여기 돌파했죠. 알에스아이가 그렇게 좋은 겁니다. 알에스아이가 이 오십 선을 돌파할 때 사는 거고요. 파는 거는 이거 칠십이 탈, 이탈할 때 파는 거예요. 칠십이 탈할 때. 여기 칠십이 탈할 때 파는 거예요. 파는 거는요. 이런 식으로. 하이닉스는 계속 고다. 고예요. 이거 보세요. 이게 사는 거 보세요. 오늘 모건 스탠리가 또 어마어마하게 샀네요. 모건 스탠리가 어마어마하게 샀어요. 아, 이거 보세요. 오 일 기준으로 모건 스탠리가 막 하나도 판 게 없네요. 일방적으로 샀네요. 일방적으로. 하이닉스를. 자, 보세요. 하이닉스 일방적으로 이거 한 칠십만 주면 무진장 큰 거예요. 이게 가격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있기 때문에 무진장 큰 겁니다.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 모건 그냥 막 쓸어 담습니다. 쓸어 담아요. 어. 자, 최근 오 일을 봐도 개미만 물량 다 뺐겠죠? 개미만 누적으로 없잖아요. 기관, 외국인은 막 백만 주가 넘는데요. 하이닉스는 하이닉스를 하시는 겁니다. 계속 고예요. 아까 배운 대로 이 양봉의 전저점 깨질 때 파는 겁니다. 아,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전저점 깬 적이 없잖아요. 계속. 내일은 이 저, 양봉의 전저점 깨기가 쉽지가 않죠. 그럼 이게 얼만데요? 오늘 이 폭이. 폭이 얼마냐고요, 오늘. 큰 장대 양봉인데 깨기가 쉽지 않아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어젠 여기서 또 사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총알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부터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야 크게 먹어요. 함부로 파는 게 아닙니다. 어, 계속 가는 겁니다. 음, 계속 가는 거예요. 자, 트레이더 배씨는 오늘 뭐 했나 한번 볼까요? 그래도 음, 굳이 할 거 없는 분들은 하이닉스 하는 겁니다. 자, 트레이더 배씨 한번 볼게요. 음, 트레이더 배씨는요, 오늘은 외국 기관이 많이 손댄 게 사실은 로봇, 로보티지언, 로보스타였었거든요. 아니다, 로보티지요. 로보티지였는데, 아이, 생각보다 안 가네요. 그래도 처음에는만 하고 안 했어야 되네요. 처음에 잘 갔네요. 이게 몇 프로 될까요? 십이 퍼센트대인데 십팔 퍼센트. 어, 처음에 거는 모양이, 여기는 모양이 나네요. 모양새가 그래도 약간 중수 이상 모양새가 나네요. 그 다음에 뭐 했나요? 로보스타가 어, 외국인 기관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빼고 일, 이 등으로 잡은 거거든요, 걔들이. 그런데 아침에만 확 올려버리고 못 올리네요. 근데 오히려 로봇 티즈가 잘 갔어요. <clears throat> 로봇 티즈가 잘 갔습니다. 아, 아니요. 로봇스타요. <laughs> 로봇스타가 잘 갔습니다. 음, 여기서 모았다가 아닌가 봐 하고 여기는 잘 던졌는데 여기서 들어간 거는 very good인데 이거를 못 참겠더라고요. 이 긴 시간을. 여기서 기다렸더라면 크게 먹는 건데요. 인내하는 자가 크게 먹는 건데 여기 십육 퍼센트인데 상쳤잖아요. 십육 퍼센트인데 상쳤는데 그래도 상이라고 확신이 들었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계속 잘했습니다. 나름대로. 음, 로보티즈 했고요. 어, 로보티즈 이건 없애고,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가 아침에 좀 불끈했었는데요. 음, 요거를 한번 가지고 있는 걸 해봐야 되겠어요. 너무 방망이를 짧게 잡는 것 같아요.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인데 칠 퍼센트대인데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잖아요. 아, 내일서부터는 방망이를 한번 길게 가져봐야 되겠어요. 손해는 아니죠. 잘 먹었죠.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종가를 가져온 게 이게 아이즈넛이거든요. 에이, 아이즈넛인데요. 종가액이 사 모았잖아요. 그래도 구 퍼센트인가 갔었습니다. 오늘 구 퍼센트. 어, 구 퍼센트 갔었어요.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갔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개 와이씨 했나요? 이게 반도체죠? 이것도 가, 가지고 있었어야 되는데 구 퍼센트대인데 십구 퍼센트 갔네요. 음, 그 다음에 한싹. 한싹하고 로보 티즈하고 막 불끈불끈 했거든요. 마지막에. 아, 이게 잘 사모았죠. 어제부터 조짐이 보였었거든요. 잘 사모았는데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인데 상척 창 쳤었거든요. 풀린 겁니다. 어, 십 퍼센트에 들어갔네요. 잘했죠? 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다날이 조금 움직여서 <laughs> 들어간 거는 잘 들어갔는데, 아, 너무 일찍 던졌네요. 오 퍼센트대 들어갔는데, 어, 구 퍼센트 갔는데요. 바로 돈 나왔어요. 그 다음에 한국첨단소재는 상따 해가지고 있죠. buy만 있고 셀이 없죠. 음. 이거 보세요. 어우, 화끈하잖아요. 그냥 화끈하잖아요. 이런 걸 안 하고 어떤 걸 합니까? 어, 이거 상따 들어갔습니다. 음, 한 싹도 상따 했다가 풀렸고요. 풀려서 다 던졌습니다. 잘 던졌죠? 이만치 손실이 없잖아요. 아주 베스트입니다. 한 싹은. 그 다음에 로보티즈도 어, 여기서 잘 던지고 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